뉴 도라이브 TV 30회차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보그 4.4 디젤입니다. 디젤이라고 할 수 있지. 원래는 저기를 들어갈라 했어. 저 찍어봐. 저기를 들어갈라 했는데 차가 이제 또 새 거다 보니까 이거 아직 만 킬로도 안 탄 녀석이거든. 일단 제가 이제 이거를 다시 촬영을 한다 하니까 이제 장비부터 시작해갖고 이제 차량 섭외도 그렇고 우리 또 준비가 해요. 원장님이 또 머리도 이쁘게 해줬는데 아, 이걸 다시 스타일을 살릴 자신이 없더라고. 그래서 조금 덮어온 거 조금 이해를 해주시고, 자, 제가 프롤로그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신감독 그리고 이제 우리 꼬맹이 김작가, 야, 니 물 발 조심해야 되겠다. 김 작가로 이제 구성을 해갖고 여기 이제 공기 좋은 데를 찾아와서 일단 제가 강을 도하를 한번 해봤어요. 지금 엔진룸을 열어보니까 인테이크가 이쪽에 양쪽으로 이제 V8이다 보니까 양쪽으로 이렇게 돼 있던데, 이게 이 라인이 그냥 폼으로 있는 게 아니고 딱 요까지는 잠겨도 된다, 이 말이 이 뜻인 것 같더라고. 엔진룸을 딱 열어보니까. 아무튼 그래서 이 녀석은 신차 출고가 1억 7,600만원, DC를 거의 못 받았다더라고요. 그리고 전차주, 그러니까 이 차주분의 말을 인용을 하면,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제가 차주분들을 이제 나오게 하면, 같이 나오게 하면 좋겠지만 약간 베일에 쌓이고 싶어 하는 분들이 또 계시다 보니까 그거는 사실 조금 힘들 것 같고, X5를 타다가 3.0 디젤을 타다가 이 녀석을 타니까 차값이 거의 2배인데 차가 왜 이러지? 이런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막상 이제 또 차에 적응을 아직 못한 상태에서도 아, 확실히 비싼 값을 하는 차구나 라는 거는 이제 주행하면서 이제 실질적으로 느꼈던 그런 부분이고, 시내 주행에서는 오히려 이제 BM이라든가 ML이라든가 벤츠라든가 이런 차들보다 조금 용도가 조금 안 맞다 하더라고, 시내 주행에서는. 단 고속도로 얹었을 때는 야, 이 존내 비싼 차구나 이런 거를 굉장히 많이 느꼈다 하던데, 일단은 제가 입댈 수 있는, 그러니까 실오너들이 적은 차들만 <laughs> 구성을 해서, 당연히 가면 존나 좋은 차들만 구성을 해야 되겠죠. 구성을 해갖고 이제 저기 리뷰를 다시 이제 시작하는 걸로, 예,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딱 봐도 멋이 센서도 많이 달려 있고 딱 고급스러워요, 차 자체가. 근데 과연 이게 1억 7,900에 차 가치가 있느냐? 레인지로버 보그도 long body가 있다 하더라고. 얘는 그러면 4.4 short body 모델이고 long body 모델은 다 2억이 넘어간다 하던데, 근데 분명한 거는 내가 저기서부터 <clears throat> 이까지 끌고 오면서 느꼈던 거는, 이때까지 내가 타봤던 랜드로버 이보크, 저기 뭐지, 디스커버리 4, 디스커버리 스포츠, 그리고 레인지로버 스포츠랑은 레벨이 확실히 틀린 차다. 그거 하나만큼은 명확하게 얘기해 줄 수 있는데 딱 꼬집어서 얘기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차이냐면 얘 시스템 자체가 ECU도 그렇고 TCU도 그렇고 이제 전자적인 시스템 자체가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어요. 그러니까 연식이 똑같은데도 불구하고 시스템이 빨라졌다는 거는, 어떻게 비교를 하냐면, 우리가 왜 ARS 뭐 콜센터에 전화하면 속 터지잖아. 1번을 눌려주시고 뭐 요지를 하잖아. 근데 요즘에는 사람들이 이제 대한민국 워낙 빨리빨리를 이제 선호하다 보니까 요즘엔 전화하면 말이 존나 빨라요. 근데 다 알아들어 또. 청명하다 이거지. 네, 그런 것처럼 얘도 딱 꼬집어서 설명하기는 굉장히 어렵지만 굉장히 속도가 빨라졌어요. 그러니까 반응 속도라든가 응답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다는 거지. 지금 내가 차고를 다 이빨 낮춰놓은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coughs> 아, 기침이 나네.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게 차고가 낮은 상태에서는 전동 스텝이 안 내려와. 단 이쪽으로 와보면 이게 내가 오너가 아니다 보니까 정확하게 얘기를 못 해주겠더라고. 아까가 지금 여기가 차가 빼딱하게 되어 있는데 평평한 곳에 주차를 하고 차고를 낮추니까 전동 스텝은 안 내려오는 대신에 트렁크는 풀 게이트가 오픈이 되더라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오토라는 거지. 그리고 닫히는 것도 오토로 닫히고. 그리고 얘도, 그러니까 얘를, 아, 이게 아니지. 얘를 원터치하면, 같이 닫힌다는 거지. 아, 고급지다는 거지. 단, 리모컨으로 오픈이 안 돼요. 아, 잘못됐지. 근데 이게 하나하나 이렇게 보다 보면, 요도 봐봐. 여기 워셔 구멍이 있잖아. 후방 카메라에 워셔 구멍이 있는데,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따지다 보면, 이제 비싼 차는 확실히 비싼 차구나. 그런 걸 이제 많이 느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디자인도 보면, 전에 이제 이 지금 타시는 이제 대표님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BM을 탈 때는 앞으로 사람들이 잘 못 끼어들었대. 그러니까 확실히 운전하기가 편했는데 이 녀석으로 바꾸니까 <laughs> 차들이 많이 들어온대요. 근데 BM 같은 경우는 뭐 우리가 흔히 알다시피 핸들링이라든가 브레이크 응답성이 굉장히 빠르거든. 근데 얘는 한 템포 확실히 느려요. 차 자체가. 그거는 뭐 제조사마다 차이점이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 녀석을 탈 때는 막 차들이 앞으로 막 끼어드니까 나도 모르게 이제 브레이크를 아, 요 정도만 밟으면 됐는데 얘는 더 밟아야 된다는 거지. 그래, 그런 부분에 적응을 굉장히 하기가 힘들었다더라고, 처음에. 그래서 저거 한데 확실히 라인이 이제 정확하게 갈라지는 게 뭐냐면, 이보크랑 레인지로버 스포츠 디자인부터 시작해서 이제 실용성은 조금 떨어지지만 스포티한 맛으로 이제 탈 수 있는 그런 녀석들이고, 디스커버리 4랑 보그랑 이제 같은 라인이라 보면 되지. 실용성을 갖추고 이제 편안하게 탈 수 있는 대형 SUV가 되는 거지. 근데 디스커버리 4랑 보그랑 당연히 차값도 이만큼 차이 나지만 레벨 차이는 그 차값 이상처럼 나는 것 같긴 해요. 사실 내 꿈이 이 녀석의 뒤에 추레라 달아갖고 이제 내가 갖고 싶어하는 스포츠카를 뒤에 매달고 다니는 게 내 꿈이긴 한데, 이게 여자가 타기에는 차가 많이 클 것 같아요. 그래서 막 당장 이게 과연 1억 7,900의 차량 값에 대한 가치를 할 녀석인지는 아직은 난 잘 모르겠지. 왜냐면 내가 만약에 그 돈으로 차를 구입을 하려면 저는 그때 람보르기니 제가 포스팅했던 것처럼 우라칸을 3억 주고 살래, 3억 주고 많은 차를 살래. 나는 후자를 선택할 것 같거든. 아직도 나는 타보고 싶은 차가 많고, 그리고 3억이면은 이제 고를 수 있는 차들이 굉장히 많아지다 보니까 이제 많이 가지겠다는 거지. 그래서 그런 희소성이라든가 네임밸류 덕분에 이제 이 녀석이 길가에서 많이 이제 볼 수 없는 차지. 울산광역시 기준으로 레인지로버 보그 같은 경우는 4대밖에 없어요. 근데 제 주위에 이제 같이 어울리는 사람들, 이거를 지금 사고 싶어 하는 사람 3명 있어. 근데 차가 많이 없기 때문에 중고차도 많이 없을 뿐더러 중고차 시세도 쉽게 덤비기가 쉽지 않은 액수로 이제 구성이 돼 있지. 그래서 엔진룸을 열어보면 이제 내가 아까 말한 그거지. 도어 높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다시 돌려 얘기하면 그냥 내가 알고 있는 자동차 상식으로는 흡기계통에 물만 안 들어가면 되거든. 그러니까 왜 우리 갤로퍼들 막 오프로드 탄다고 막 튜닝하는 애들 보면 인테이크 해가 막 이마에 올려놓잖아. 차 이마에 잠겨야 된다는 거야. 단 금마랑 <laughs> 그런 차들이랑 임마랑 비교를 하면 안 되겠지만 레벨 차이가 있는 게 뭐냐면, 우리 갤로퍼들 이제 오프로드 이제 저기 뭐지 사람들도 굉장히 많죠. 지금 신감독도 굉장히 좋아하고, 갤로퍼는 차가 이만큼 잠기면 물도 같이 들어와. <laughs> 무슨 말인지 아나? 갤로퍼가 도어는 인테이크 이까지 뽑아놨어. 이까지 잠겨도 돼. 차 물에 들어가도 돼. 근데 물도 여기도 같이 <laughs> 들어간다고. 차랑 물이랑. 내가 여기 타고 있는데 물이 이만큼 들어왔어. 이만큼 잠겨 있는 거야 차가. 근데 얘는 이거 보면 이중구조로 전부 다 돼 있잖아. 그러니까 물에 들어가더라도 물이 안 들어온다는 거지. 그러니까 침수가 안 된다는 거지. 그래 다시 뭐 예를 우리 부산에 재작년에 침수 때문에 난리 났었죠. 차 물 빠져갖고. 만약에 임마 그러니까 승용차들이야 뭐 말할 것 없지만 차 높이가 물이 뭐 이만큼 찼다. 이건 침수 자체가 안 되는 거지, 차 자체가. 그리고 이제 뭐 부식 이런 거는 차 닦으면 되는 거고. 근데 차가 덩치가 커서 그런지 모르는데 휠이 굉장히 작아 보이는데 21인치예요. 타이어 값도 굉장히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거를 on-road 용도로 당연히 이제 생활 위주로 이제 타겠지만, 만약에 이런 데를 놀러 와서 차를 탄다면 타이어 한 대, 휠 타이어 한 대분을 더 구비를 해야 되지 않나. 근데 또 이래 보면은 21인치에 휠하우스 이 정도로 꽉 찰 것 같으면 휠 타이어 선택도 잘해야 되겠네. 그제?
네.
이런 데 타고 놀려면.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 귀한 차를 안에도 이래 보면 그냥 다 고급스러워요. 그냥 내장재부터 시작해갖고 시트도. 근데 제가 막상 이래 타니까 조금 불편은 하더라고. 불편은 한데 그냥 디스커버리랑 랜드로버 스포츠랑 약간 섞어 놓은 듯한 그런 느낌? 그리고 이제 거기에 실용성까지 더하고, 그런 느낌이고, 뒷좌석은 이제 돼 있고, 이제 뒤에 모니터 들어가 있고, 그러니까 딱 탔을 때도 타기도 편하고 실내도 굉장히 넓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저기 대형 세단에다가 이렇게 끌고 다녀도 되지만, 그래 저는 이제 SUV를 사려면 이제 대형 차들을 이제 저거 대형 SUV를 사고 싶으니까 조금 이런 거에 대한 로망이 있지. 그리고 옵션 같은 경우는 뭔가 더 있을 것 같은데도 또 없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만약에 보그 이제 풀옵으로 이제 2억 넘어가는 long body로 가려면 가면 그런 게 있겠지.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내려도 왠지 이런 거에 막 요즘에 그런 거 있잖아. 온열, 냉열 이런 거 있잖아. 왠지 들어가 있을 것 같은데 없는 듯한 뭐 그런 느낌을 굉장히 이제 많이 받습니다. 자, 일단 차량에 탑승했습니다. 야, 요 이제 요 계기판 나오네. 풀 디지털 계기판 해갖고 10,000km 탔다고? 이렇게 나오고, 우리 이제 새로 영입한 이제 우리 또 카메라 제이 김 작가라고, 야, 소개 한번 해라. 인사 한번 해라.
안녕하세요. <laughs> 저 울산에 거주하는 그냥 평범한 사진 찍는 고등학생 19살입니다.
아, 근데 임마가 고삐리인데, 고삐리라가 내가 프롤로그 얘기했던 것처럼 고민이 좀 있었는데, 약간 내 어렸을 때 보는 것 같더라고. 해야 될 일에 대한 소신이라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거 있길래, 아, 임마 됐다 싶어갖고. 일단 근데, 뭐 같이 하는데 무보수다. 돈 없대네.
네.
<laughs> 그래, 일단 알았다, 그래. 일단 뭐 그렇게 해서 외부에서 이제 촬영을 해주는 걸로 하고, 자, 이제 이거는 엔진 스타트를 하면 이제 똑같아요. 단 이제 여기서 이제 그때 우리 그 레인지로버 스포츠랑 틀린 게 이제 풀 이제 LCD, LED, LCD라 해야 되나? LED?
LCD, LCD.
LCD.
LCD라 해야 되는지. 그래. 임마 고삐리가 차를 많이 알고 있더라고. 이거 보면 이제 디스커버리 스포츠처럼 디스커버리 4는 이제 이런 식으로 아날로그 버튼이 돼 있고, 얘부터는 이제 스포츠랑 레인지로버 보그는 이제 디지털로 해갖고 이렇게 버튼들이 있어요. 그 이제 얘는 자동으로 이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건데, 이거는 이제 수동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차량 모드를 변경을 해줄 건데, 얘는 뭐 그림이랑 생긴 거랑 또 비슷하게 얘를 바꾸면 반응이 같이 들어와 있다가 하나 꺼지잖아. 이 터울이 뭐냐면 계기판을 보면 지가 차량 모드를 변경하는 게 눈으로 보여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 저기 뭐지? 이게 내가 봤을 때는 그건 같아. 지금 열쇠가 풀려 있으면은 약간 차동 기어고, 맞지?
네.
그리고 이게 어떻게 하니까 잠기더라고. 열쇠가 쇠대가 잠기면 이제 디퍼런셜 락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 오프로드 차들 이제 4 곱하기 4 락 트라이얼 대회 이거 하는 거 보니까 디퍼런셜을 그냥 1대1로 용접을 해놨더만. 강제로 돌리게끔. 맞지?
네.
하여튼 뭐 그런 기능인 것 같은데, 일단 내가 요거를 차 용도에 맞게 타라고 하니까, 어? 응? 일단 가보는 거지. 자, 기름이 일단 없긴 한데, 자, 일단 처음이니까 천천히 하게, 천천히 도하를 한번 해보는 걸로. 자, 차 들어갑니다. 앞에 찍어라. 우와, 굉장합니다. <laughs> 신감독이 그랬잖아. 니 아까 내한테 했던 말 얘기해봐.
뭐요?
이거 아까 여기 들어올 때 니가 내한테 그랬잖아. 어? 야, 아니, 레인지로버 보그를 타고 이래, 어? 이런 길을 와보네. 니가 그랬잖아.
아, 네.
그런 말, 임마, 리얼리티한 <laughs> 얘기를 하라, 이 말이야. 니가 언제, 어? 이런 자갈밭이랑, 어? 이런 강을 도하를 해보겠어. 전혀 무리 없습니다. 그냥 천천히 다닐 때는 저거 하긴 한데, 그때도 디스커버리 스포츠도 할 때 약간 내가 조금 아쉬웠기 때문에, 사실 디스커버리 스포츠가 조금 하기에는 내한테는 약간 덜 부담스럽긴 한데, 일단은 한번 불악살 한번 해보는 걸로. 자, 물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갤로퍼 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는 길이라더라고. 자동으로 지가 모드를 향해서, 걸렸다. 걸리잖아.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지가 자동으로 와, 이봐.
자동으로
이야, 차가 존나 똑똑하다니까? 이게 뭐냐면, 계기판 찍고 있나? 지가 자동으로 전륜은 차동기어로 만들고 후륜은 락을 걸었다가 앞이 락이 걸리고 후륜은 락을 풀고. 와, 이게 진정한 오프로드지.
오.
그러니까 아, 그 얘기 좀 이따 해야 되겠다. 와, 이게 차가 존나 똑똑한 거야, 이게. 와, 이 기가 막힌 거거든. 그러니까 지금은 봐봐. 지금은 둘 다 락이 됐다가 풀렸다가 이렇게 하잖아. 와, 그러니까 지가 지형에 맞게 오토로 앞바퀴 뒷바퀴 잡고 놨다 잡고 놨다 이러는 거라. 맞지?
네.
슬립이 나면 잡을 거고. 이야, 굉장하지? 김작가 잘 찍고 있나? 그렇다고? 자, 이제 약간 속도를 높여. 여기 사람들이 있으니까. 여기 다 났나? 어?
여기만요, 여기만.
여기만 된다고?
올 때 달릴 때 사람 있어요.
야, 근데 이봐, 이거 봐봐. 와, 존나 신기하다, 이거. 존나 똑똑하지? 이게 디퍼런셜 락도 강도가 있는가 봐. 이게 살살 흰색으로 풀렸다가, 맞지?
어.
흰색으로 풀렸다가 지가 다시 잠그고, 맞지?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 그러니까 지가, 그러니까 속도가 낮으면 부하받는 게 없으니까 지가 다 놔버리는 거고, 속도가 조금 올라가고 부하를 받으면, 야, 핸들 조향하는 것도 다 나오네. 조향 각도까지도, 이거 봐봐. 조향 각도까지도. 야, 이거 괜찮네. <laughs> 진짜 괜찮네. 자, 이제 조금 악셀을 좀 세게. 레인지로버 보그다. 우후후. 야, 이 차부터 다 떨어졌네. 야, 차에서 잠깐 내렸는데, 이거 봐봐. 내가 차 문을 딱 열었을 때 전동 사이드 발판이 안 내려오길래, 이씨, 와일로 또 이랬더만. 지가 지형을 판단을 해서 지가 차고를 이만큼 올린 거예요. 그러니까 임마가, 내가 그랬잖아, 아까 응답 속도가 존나 빠르다고, 애새끼가. 근데 와, 굉장하네, 차가. 이게 내가 신기한 게 뭐냐면, 차동기어에다가 디퍼런셜 락을 잠그는데 그 락을 잠그는 그 강도가 있다는 게, 와, 그리고 응답 속도가 맞지?
소프트웨어가 똑똑한 것 같아요.
전륜 후륜을 배분하는 이 응답 속도가 굉장히 빠르거든. 그러니까 무조건 잠근다고 다 잠그는 게 아니고, 잠그는 것도 강도에 따라서 잠그고, 전륜만 잠갔다가 후륜 놨다가 부하를 받으면 전륜 후륜 다 잠그고, 맞지? 야, 이 차 좋은 차는 맞네. 맞지? 막상 이렇게 차를 딱 on-road에서 타보면 딱딱한 것 같으면서도 굉장히 무르고, 그죠?
네.
그리고 응답이 빠른 것 같으면서도 느리고. 그러니까 지금 이 강약 조절의 이 기준이 과연 뭐가 뭔지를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내 스스로가. 그러니까 이 차를 타보면서 과연 이게 1억 7천에 대한 가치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거는, 아까 도하를 한번 해보고, 물론 이 차 차주들이 2억짜리 차를 가지고 저런 길을 뭐 많이 가겠습니까? 일부러 찾아가지 않는 이상 많이 못 갈 것 같은데, 저기 뭐지? 돈에 대한 가치는 충분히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일반 도로를 이렇게 국도를 타보면, 그냥 4.4 디젤이라는 느낌보다 그냥 300마력 넘는 디젤이네? 이런 느낌은 강하게 와요. 그냥 뭐 200까지는 그냥 뭐 아무 느낌이 없어요. 그러니까 차가 내가 아까 그랬잖아. 딱딱한 것 같은데 무른데, 무르면서도 굉장히 이 큰 2.6톤이나 되는 차를 잘 잡는다는 거지. 전혀 흔들림도 없고, 지금 코너도 이 정도 이렇게 들어가는데도 저거 하고, 이 녀석이 사막의 롤스로이스라는 이제 SUV 별명을 가지고 있는데, 그거는 조금 과하게 표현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지만, 항속 느낌이라든가 아까 같은 이제 악조건, 그러니까 주행 여건이 악조건이 상태에서는 지기능을 이제 발휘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랜드로버 재규어 특징상 다운 칠 때 이 기어 변속은 굉장히 빠르지만 up은 여전히 이제 느낌이 재규어 F타입이지, F타입이랑 약간 느낌이 좀 비슷하고 랜드로버 특징인 것 같아. 그리고 이제 드라이브 모드에서 놔두고 패드를 쓰면, 자, 8단 100km에 이건 찍어도 되잖아, 계기판. 8단 100km에 1200rpm이지. 8단 100km 1200rpm 고정되고, 얘는 한 가지 더 기능이 추가된 게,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Paddle shift를 쓰다가 이제 꾹 눌리고 있으면 일반 드라이브 모드로 바뀌는데, 다시 패드를 건드리면 paddle shift 모드, 매뉴얼 모드로, 그러니까 굳이 이걸 안 건드리더라도 자동으로 지가 변환을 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은 굉장히 기존 모델들보다 굉장히 빨라진 건 맞아요. 그리고 스포츠 모드로, 그러니까 드라이브 모드로 했을 때는 약간 답답함이 있고, 자, 스포츠 노멀 모드로 해서 플러스를 해보면 이 큰 차가 횡풍을 받는데, 주행풍을 받는데 크게 뭐 소리가 시끄럽다든가 엔진 소리가 막 디젤 소리가 들린다든가 이런 느낌 전혀 없어요. 롤스로이스 같다는 느낌은 약간 과하게 표현을 했다 하지만, 이 큰 차가 이 속도에서 이렇게 달리는데 그냥 편안하다는 거지. 김작가 어때? 뒤에서 타보면 느낌이?
와, 진짜 한 80km 가는 것 같아.
오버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얘기해야지.
<laughs> 진짜 차가
굉장히 편하다는 거예요. 편한데, 아까 터널에 들어갔을 때는 오토 라이트가 이제 되면서 이제 LCD 계기판이 이제 바뀌어요. 전환되고 터널을 나오면서 라이트가 꺼지면서 LCD 라이트가 다시 밝게 이제 전환이 되는데, 이 전환된 속도가 <clears throat> 늦다는 거지. 그러니까 늦는 게 고급스럽게 늦다 해야 되나? 불이 라이트가 싹 올라오는 이런 느낌이. 요, 줘봐.
야, 이런 동네는, 이 동네는 저런 차들 자체가 많나 보네. 이야, 저 굉장하네. 이게 뭐야? 랭글러네.
루비콘.
루비콘?
네.
와, 한번 째자 할까? 저거 아는 차인 것 같은데. <laughs> 야, 이게 굉장하네요, 차가. 괴물은 괴물이네. 괜히 비싼 차는 아니에요. 좋아요. 오프로드 좋아하는, 우리 SUV 좋아하는 신감독 입장에서는 차 어떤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타보니까.
확실히 비싼 차라 다르긴 다르네요. 그거 뭐, 아, 뭐라 말로 표현이 안 되네요, 이거를.
그러니까, 아니, 이거, 그러니까 내가 지금 타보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딱 꼬집어서 얘기하기가 어렵다니까.
다 고급스러워.
얘가 어떻다, 얘가 어떻다, 뭐 이렇게 얘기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애인 것 같아.
다 좋아.
그러니까, 랜드로버에서 이제 만들 때, 니깎게 뭘 우리를 평가를 하냐. 딱 그건 것 같아. 니깎게요? 니가 뭘 한다고 씨부리고 나를 평가하냐.
네.
딱 이건 것 같아. 임마가 내한테 보여주는 이 지금 퍼포먼스를 보면 딱 그런 것 같아. 그리고 실용성 아까 부분도 얘기했지만 편의사항이라든가 이런 수납 공간 맞지?
네.
그리고 이런 거 봐봐. 아무 기능이, 그러니까 뭔가 있을 것 같은데 항상 얘기하잖아. 아까도 그랬잖아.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없어. 또 없는데 고급스럽고, 그리고 여기도 보면 이게, 아, 차 때가 탈까봐 살살 만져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운전자 중심의 편의성을 다 갖춰놓고 있지만 뭔가가 없는 듯한 막 그런 느낌? 그지? 근데 베이지 블랙 조합인데 그렇게 막 와, 흰색이어서 부담스럽다 이런 느낌은 크게 안 받는 것 같아. 시트 컬러가 갈색이어서 그럴 수는 있지만, 맞지? 그리고 안에 밑에 발판도 그렇고, 이 내장재들이 다 하나같이 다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전부 다 풀터치에다가, 그지? 다 고급스럽더라, 당연히. 오씨, 이 개새끼 이거. 아, 브레이크가 그 X5를 타시다가 이거를 타니까 약간 느린 것 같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방금도 브레이크를 한 80% 정도 밟은 거예요. 밟았는데 ABS가 걸리면서 차를 눌리긴 하는데 차 자체가 워낙 무겁다 보니까, 맞지?
네.
약간 쏠리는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쏠리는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등치에 비해서 잘 잡는 거지만 확실히 조금 밀리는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브레이크 밀린다의 이 기준이 정확하게 없거든. 무거우면 당연히 밀릴 수밖에 없지. 차 달리는 속도가 있는데.
그냥 가만히 서 있을 때 2.6km지 100km로 달려오는 차가 하중을 받았을 때 2.6km는 아니잖아. 그게 또 뭐 수학으로 계산할 수 있잖아. 하여튼 뭐 그런 식이고. 그래서 요거는, 그리고 이제 다음 회차는 또 좀 한 가지 숙제인 게, 내가 만약에 리뷰를 계속하면 이제 스포츠카들만 할 건데, 우리 저 김 작가를 어떻게 해야 될지, 맞지? 저 트렁크에 매달아 당겨야 되나? 오늘 처음 따라와 봤는데 어땠어요?
저요? 실제로 이렇게 블로그 보다가 촬영하는데 와봤는데 생각보다 되게 손도 많이 가고 제가 함께하면 충분히 재밌을 것 같아요.
함께 하면?
네.
앞으로 함께 하겠다는 소리야?
네, 함께 해야죠.
정확하게 얘기를 해야지.
함께 해야죠.
어? 아, 그랬다고?
함께 해야죠. 네.
재밌어?
네, 재밌어요.
어? 그래, 재밌지. 근데 그냥 사람들은 그냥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판단할 수밖에 없잖아. 근데 이제, 맞지? 지금 시간이니, 우리 뭐, 모여서 장소 이동하고, 준비하고, 맞지? 카메라만 네 대 들고 왔는데, 그잖아. 우리가 뭐 전문팀도 아니고. 그렇죠. 그 지금 유 도라이브 TV를 해갖고 약간은 뭐 기획한다고 나름, 맞지? 지금 장소도 협의하고 이렇게 해서 왔는데, 지금 어떤 것 같아?
네.
신 감독은?
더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좀 더?
네.
어? 그러려면 네가 공부를 열심히 해야지. 아까처럼 <laughs> 핸드폰 보고 랩을 하면 안 된다고. 이게 서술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거든. 감성적인 얘기를 해야지. 맞아, 너. 또 매력 같다. 오, 요새 저 왜 저래? 또 매력인가 봐. 저 찍어줘야지 뭐. 우리만 알고 있으면 뭐야 너. 또 매력인가 봅니다. 아, 아무튼 그래서 스포츠카를 타면 나는 지금 랩 타임을 재볼 생각이거든.
네.
그런 식으로 해갖고 구성을 해갖고 이제 그냥 단순히 그냥 또 유 도라이브 TV를 해서 영상만 올리는 게 아니고, 이제 우리 김 작가가 있으니까 멋진 사진들 막 추출해갖고, 그제? 추출해갖고 같이 올리는 걸로. 그렇게 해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재밌었습니까?
제일 재밌었어요.
어?
제일 재밌었어요.
아, 진짜?
네.
이때까지 한 거 중에?
제가 관심사가 오프로드니까.
아, 그렇다고?
네.
그럼 네가 지금 이제 공부를 많이 했잖아, 랜드로버에 대해서.
네.
어? 그 공부한 거 얘기 좀 해봐라. 할 말이 없는가? 생각이 없는 거지. <laughs> 어? 이 새끼, 니 공부 학교 다닐 때 니 공부 존나 못했지?
예?
어? 공부 못했지? 어, 빨리 솔직히 얘기해봐.
운동했습니다.
<laughs> 야, 운동하면서도 공부 잘하는 애들은 머리가 좋기 때문에 운동선수들도 대가리 좋은 애들 얼마나 많은데 안 해서 못할 뿐이지. 일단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커트.